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안녕하세요. 블로그를 통해서 질문을 많이 받게 됐는데 그 중에서도 좀 자주 받게 되는 질문이 취업에 관한 거예요. 사실 저는 석사 공부가 우선이라서 오긴 했지만 와서 취업이 일단 당장 눈앞에 문제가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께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 석사를 오기 전에 경험을 좀 어느 정도 쌓고 오시는 게 좋다 이런 얘기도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셰필드 대학교의 취업 기회나 네트워킹 그리고 도시계획 취업 분야는 어떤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자 유튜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사실 취업에 대한 정보는 대학교 자체에서 대학교 입학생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진 않아요. 일단 오고 나서 아, 어느 정도 이런 분야가 있겠구나 이렇게 점차 점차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도시 설계, urbandesign 쪽을 공부를 하다가 석사로 도시 계획을 오게 된 케이스인데 아무리 같은 분야를 공부해서 오게 됐다고 하더라도 여기 영국에 있는 취업에 대해서는 진짜 모르는 거잖아요. 9월 말에 학기를 시작했는데 1학기 때는 Employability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약간 취업 역량 강화 이런 과목인데 석사 1년이다 보니까 석사를 마치고 바로 취업을 한다고 치면 엄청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 되고 특히나 본격적으로 대기업이 본격적으로 학생들을 고용하게 되는 graduate scheme이나 graduate job을 본격적으로 오픈하는 시기가 10월, 11월이란 말이죠. 그래서 막상 오고 나면 바로 시작해야 되는 게 취업 준비예요. 바로 CV랑 cover letter를 제출해야 되고 만약에 디자인의 경우에는 포트폴리오까지 미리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학교나 교수님들 차원에서 얼마나 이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지 말씀드리자면 1학기 때 Employability 취업 역량 강화 수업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학교 자체에서 수업을 하나 일주일에 한두 시간씩 꼭 배정을 해놓을 만큼 취업 준비에 도움을 많이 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1대1 멘토 시스템도 있어서 관련 분야의 멘토를 매칭을 해줘서 이메일이나 채팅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있고요. 제가 가장 자주 이용하는 부분은 CV나 cover letter를 1대1로 봐주는 시스템입니다.
학교 코너스톤이라는 취업 센터가 있고 또 그리고 Student Union 안에 있는 빌딩 안에 취업 1대1로 봐주는 피드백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cover letter랑 CV를 하나씩 올리고 그걸 20분 동안 봐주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뭐 CV 잘 쓰는 법, 링크드인 활용법 이런 워크숍들이 일주일에 한두 번씩 있는 것 같아요. 특히 9, 10월이랑 1, 2월 이때쯤. 그래서 학교 자체에서는 많이 많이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고 그거랑 같이 본인 개별적으로 해야 하는 게 링크드인 마련이랑 CV 안에 채울 내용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미 한국에서 어느 정도 경험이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국제 학생들 얘기들 들어보면 여기 이 본토에 경험이 없어서 회사 차원에서 아, 이 학생은 어차피 international인데 별로 뽑고 싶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와서도 2, 3주 정도 인턴을 짧게 짧게라도 여기에서의 경험을 쌓아놓으면 그게 인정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사실상 여기 영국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대학교 학사 때 다른 거 다 아예 다른 history나 뭐 philosophy나 아니면 건축이나 아예 다른 분야를 공부하고 도시계획으로 왔는데도 불구하고 2, 3주 정도 짧은 아니면 파트타임으로 짧게 짧게 일한 경험이 있다고 하면 그것도 경험으로 완전 인정을 해주거든요. 여기 인턴은 그 한국 인턴처럼 막 6개월씩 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상 경험으로 치면 경험이 엄청 풍부한 경험, 사실상 경험으로 치면 국제 학생들이 더 경험이 엄청난데 영국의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거를 좀 채우는 게 필요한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더 파트타임을 찾으려고 하거든요. 네, 영국 본토에서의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파트타임을 더 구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파트타임이든 인턴이든 짧게라도 경험을 쌓고 가면 어느 정도 인정이 될 것 같다. 네, 그리고 취업 얘기를 말씀드리겠자면 도시계획이 한국에서는 딱 공적부, 공기업. 한국에서의 도시계획은 공기업 혹은 사기업 혹은 엔지니어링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잖아요. 여기에서의 도시계획은 어떻게 보면 공무원직 아니면 사기업인 것 같습니다. 근데 공무원직이랑 사기업 중에서도 urban design이 아니라 중에서도 town planner, urban designer, 그리고 GIS, real estate도 따로 뽑나? 맞아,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Town planner가 어떻게 보면 조금 애매한 직위에 있는 것 같은데 그 town planner가 제일 많이 뽑아요. 도시 계획으로 오시는 분은 town planner를 거의 꿈꾸고 여기 학과에서도 도시계획 학과에서도 여기 도시계획 학과에서도 town planner가 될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town planner가 뭐냐, 어떻게 다르냐 하면 여기는 국가법, local법, 그리고 neighborhood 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스케일들을 다 법들, 정책들을 다 머릿속에 갖고 있으면서 혹은 또 업데이트되는 정책들을 확인을 하면서 이 커뮤니티에서의 반대나 이런 것들을 약간 negotiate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 법안에 따르면 여기는 개발이 가능합니다. 아니면 이 법안에 이 정책 안에 이 내용에 따르면 여기 부분은 그린 벨트라서 좀 더 조심해야 돼요. 아니면 이 정책에 따르면 이 동네의 디자인과 여기 부분 필지에 개발하려는 디자인이 많이 다르니까 안 된다라고 계속 계속 약간 판결 내리듯이 여러 차례를 거쳐서 진행이 돼요. 그래서 그 안에서 변호사 역할을 하는 게 town planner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배운 바로는. 근데 그게 또 공적인 town planner가 있고, 그러니까 city council에서 일하는 town planner가 있고, 아니면 사기업에서 일하는 town planner가 있어요. 네. <laughs> 아직도 저는 좀 모르겠지만 이 정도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알아본 기업들을 말씀드리자면 WSP의 Planning Job, 털레이의 Urban Designer Job, Stantec, Savills, Mott MacDonald, CBRE, Carter Jonas, Camden, 이거는 공적인 것 같아요. 캠던, 런던의 캠던의 Urban Designer Job, Atkins의 Town Planning, 그다음에 AECOM도 잠깐 봤다가 여기는 sponsorship을 국제학생들한테 안 준다고 해서, 비자 sponsorship을 안 준다고 해서 못 넣었습니다. 이 정도가 되고요. Arup, Arcadis, Lichfield, Carter Jonas도 있습니다. 이 회사들에 들어가셔서 planning job이나 커리어 내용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게 town planner고요. 여기는 urban planner는 딱히 그 이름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urban designer가 있는데 urban designer job은 보통 아키텍처를 했거나 혹은 urban design을 전공한 사람을 찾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요. 대략적인 연봉, town planner가 urban design보다 작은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지금까지 본 거는 graduate job이고 이건 졸업생 기준 job이에요. 근데 1, 2년 이하의 경력을 가진 사람을 graduate job 포지션으로 고용을 합니다. 이 이상의 경력을 가진 사람들은 junior 혹은 assistant 등으로 고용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 분들을 뽑겠죠. 그리고 또 궁금해 하신 부분이 영국의 취업 루트라고 하셨는데 교수님 contact으로 취업할 수 있는 방안 없습니다. 교수님은 academic한 부분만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교수님 contact은 뭐 1대1로 뭐 상담을 할 수는 있겠지만 contact은 안 해주고요. 링크드인 통해서 할 수 있고 혹은 제가 듣기로는 이메일을 보내서 아, 거기 2, 3주 동안 뭐 빈자리 있거나 하나요? 이렇게 해서 들어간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고 볼 수 있는 방법, 구글에 Urban Design Sheffield 이렇게 치거나 Urban Design Manchester 이렇게 치면 나오고 혹은 링크드인에 그 지역 넣어서 보시면 좋습니다. 갈 수 있는 회사의 종류, 가장 큰 회사 물어보셨는데 제가 방금까지 말씀드린 회사들이 거의 큰, 이 분야에서는 가장 큰 회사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보통 큰 회사들은 international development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두바이의 어떤 건물을 책임졌다거나 뭐 대한민국에 있는 어떤 주거 단지를 같이 했다거나 이런 식으로 international한 프로젝트를 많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정도로 도시계획에 대한 취업 분야를 조금 제가 아는 정도로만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사실 <laughs> job을 구한 상태가 아니라서 많이 어려워요. <laughs> 그리고 취업의 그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CV와 cover letter로 그냥 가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phone call 인터뷰를 해요. 그래서 왜 이 직장을 골랐고 왜 이 포지션을 하고 싶은지 간단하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CBRE에서 1차 서류 합격을 했을 때 2차를 phone call을 했는데 그때 잘 영어도 못하고 잘 못해서 떨어졌어요. 네. 세 번째 단계로는 회사마다 다르긴 하지만 어떤 경우는 2시간 동안 줌 call 같은 거, 영상통화로 소그룹을 만들어줘서 너네끼리 프로젝트를 해라 하고 어떤 플랜, 어떤 프로젝트를 던져주고 너네끼리 해라 하고 발표를 시켜요. 그리고 어떤 회사의 경우에는 3차부터 직접 회사에 가서 그룹으로 working, 그룹으로 인터뷰를 합니다. 그리고 최종으로 4차 혹은 3차 기업에 따라서 하는데 마지막에 1대2 혹은 1대3 혹은 이런 식으로 대면 면접을 합니다. 제가 들은 친구한테 의하면 1시간 반 정도를 <laughs> 면접 시간을 했다고 해요. 그거는 그만큼 그 말하기를 어느 정도 잘 해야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취업을 하시려면 말하기 실력은 일단 보통 그 이상, 그 이상이 돼야 한다. <laughs> 그리고 인터뷰를 하려면, 그리고 디자인으로 가려면 포트폴리오는 미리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다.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아는 바로는 이렇고, 아직까지도 저도 취업을 준비를 중이라서, <laughs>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여러분이 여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는 걸로 알고 저 또한 열심히 해서 꼭 다음번에는 취업 성공 일기를 작성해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도르륵. <laughs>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